최근 들어서 뉴스 보다 보면 참 이기적인 사람들, 참 무책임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에서 그런 생각을 하냐면, 렌탈 상품을 빌렸어요. 4년을 렌탈하기로 했는데 2년치는 렌탈료를 내다가 나머지 2년치를 안 냈어요. 그냥 연체를 한 거죠. 근데 나중에 한참 지난 다음에 채권 추심 들어온다고 억울하다고 얘기합니다. 안 갚아도 되는데 이제 와서 갚으라고 독촉한다. 말이 안 된다라고 투덜거리는 뉴스인데요. 저는 이제 그 내용을 보면서 좀 화가 났습니다. 왜냐? 비싼 가전제품 렌탈할 때는 누가 옆에서 칼 들고 협박한 게 아니죠. 강요한 게 아닙니다. 자기가 한 겁니다. 자기가 갚을 수 있는 신용도도 안 되고 책임도 못 질 것 같으면 아예 안 받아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받았단 말이죠. 그렇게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와서 보니까 답이 없으니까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 억울하니 어쩌니 이런 개소리를 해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쓸 때는 자기 돈 갖고 갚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건 이건 되게 이기적인 이야기죠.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쓸 때는 좋아서 써놓고 이제 와서 책임 못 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무책임한 행동에 우리는 좀 일침을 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 보면 채무자는 저기 옥탑방에 단칸방에 살면서 이제 성실하게 빚 갚는데 저기 깡패처럼 생긴 놈들이 채권자라고 나타나서 그 채무자를 엄청 괴롭히는 모습들, 가재도구를 부수는 모습들이 드라마나 영화에 나옵니다. 근데 현실에서는 어떻습니까? 채권자가 약자고요. 채무자가 갑입니다. 배째라 그러고 신고한다 그러고 스토킹으로 신고한다고, 이거 불법 채권 추심이라고 신고한다고 얼음장 놓으면요, 되려 채무자가 그렇게 갑질하고 채권자가 이 뒷걸음질 치면서 되게 난감해하는 모습들이 실제 현실에서는 벌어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 빌린 사람은 약자고 돈을 빌려준 사람은 강자이고 갑인 것처럼 묘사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뭐 부동산 황당한 사례, 저기 상가에서 이제 노래방 하는 <clears throat> 세입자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성실하게 월세도 잘 내고 했어요. 근데 어느 시점이 지나니까 월세를 안 내요. 건물 주인이 가서 왜 월세 안 내냐, 월세 내라 라고 하니까 이 업무방해다. 자기 남의 영업장에 와서 갑질한다, 괴롭힌다, 온갖 증거들 다 만들어서 이제 소송을 거는 거예요. 소송 걸어서 괴롭히고 온갖 이제 꼴통짓들을 해대는 거예요.
판사가 봐도 검사가 봐도 세입자가 되게 양아치인데 법적으로는 깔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 못하는 거예요. 건물주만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나중에 건물주가 사정사정하고 이 보증금에 월세 못 받은 건 아예 얘기하지도 못하고 위로금을 만들어서 줘서 내보내는 그런 황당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매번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니죠. 또라이 같은 잘못된 세입자가 들어와서 건물주도 어떻게 못할, 판사 검사도 쥐고 흔드는 그런 개또라이들한테 걸리면 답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오면 그냥 죄송합니다 이러고 그냥 어떻게든 손에 돈 쥐어주고 빨리 내보내야 됩니다. 그게 제일 현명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 여러 가지가 고민스럽고 머리가 아프죠. 뭐가 좀 생각대로 안 되는 게 참 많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평범하고 보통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우리는 이제 요즘 시대를 살아가다 보면 이제 와서 좀 많이 느끼죠. 평범한 보통의 사람을 만나서 내가 상식으로 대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상식으로 다가오고, 내가 상식적인 걸 요구했을 때 상대방도 상식적인 걸 해주고 이러면 정말 감사한 일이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는 생각지도 못한 또라이들이 많다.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직장 다닐 때는 우리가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대부분 대한민국 사회에서 중상층 이상의 나름의 학업과 성실도와 인간관계와 이 가정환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회사 밖을 나가면요, 세상을 나가면 그렇지 않죠. 편모 편부에 온몸에 문신 덕지덕지하고 제대로 된 직장 다녀본 적도 없고 사람들 협박해서 먹고 살고 페미니 뭐니 해서 온갖 더러운 짓거리들 하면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엮이지 않고 걸려들지 않으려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정도를 지키며 살고 음주 가무, 유흥 적당히 하고 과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좀 유리한 자리, 힘을 쓸 수 있는 자리에 있다고 남들에게 뒷돈 받아 처먹고 갑질하고 꼬장 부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저기 뭡니까? 그 온라인 유통사 C사의 모 임원이 협력업체로부터 접대를 받았다. 향을 제공받았다. 그래서 뉴스에 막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돈 받아 처먹고 그러면 그 관계가 쉽게 끊어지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는 게 참 무섭다라는 거, 무자비하다라는 거. 우리는 잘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 사는 게 참 녹록지 않습니다. 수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잘 생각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두려워하고 좀 더 염려하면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야 되겠죠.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으면 자기가 물건은 가져가 놓고 돈은 내기 싫어하는 그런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조심 또 조심하며 살아가야겠다는 거예요. 내 상식으로 사람들이 저렇게 할 것이다 라고 믿고 대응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내 상식을 뛰어넘어서는 그런 무지막지한 일을 벌이는 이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신경 쓰고 좀 더 조심하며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 사는 게 참 우리 생각대로 우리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걸 좀 인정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명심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는 게 참 녹록지 않다라는 거, 수월하지 않다라는 거 잘 생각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참 힘듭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생각지도 못한 그런 변수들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이상한 사람하고 엮여서 괴로워하기도 하고 여러 어려움, 여러 난관을 겪으며 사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삶을 추구하는 게 필요할지 잘 궁리하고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절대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걸 잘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굳은 각오로 좀 더 명심하면서 삶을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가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좀 더 각오하고 좀 더 마음을 먹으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가 정말 예사롭지 않다라는 걸 인정해야 되는 거죠. 참 겁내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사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두려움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